암호화폐.
한 5에서 600억 정도.
500억에서 뭐 이것저것 다 합치면 100억은 넘지 않을까요?
예, 그 정도.
암호화폐의 세력이란 과연 무엇일까?
대학생이요?
네, 대학생이었습니다. 처음이야 저도 이제 막 기쁘고 그랬지만 지금이야 이제 감흥이 좀 사라진 느낌이라고 할.
돈이 한두 푼 걸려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암호화폐 업계에서 4년 정도 일한 주인공을 어렵게 만날 수 있었다.
저는 현재 암호화폐 업계에서 흔히들 알고 계시는 세력 작전, 세력이라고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저희 팀이 소위 말하는 마켓 메이킹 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식시장에선 현재 불법이고 암호화폐 시장에선 현재까지는 불법은 아닙니다. 법이 없기 때문에. 다만 좋지 않은 행위인 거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세력이란 차트를 올리고 내리고 마음대로 움직이는 주체를 말한다. 세력은 보통 팀 단위로 움직이지만 팀에 한두 명 정도로 움직이는데 이는 외부 유출을 막기 위해 소수로 움직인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이들의 수익은 어떨까?
자세히 그거를 세고 있진 않았었는데 그냥 뭐 대략적으로 100억 이상의 단위는 벌어본 것 같아요.
네.
한 달? 한 달 하면은 뭐 한 생각하시면 한 5에서 600억 정도.
500억에서 600억.
예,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신의 자산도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뭐 이것도 좀 예민한 부분이라 뭐 100% 오픈은 못 해드리는데 뭐 이것저것 다 합치면 100억은 넘지 않을까요?
100억이요.
네.
현재 2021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최저임금은 8,720원. 하루 8시간 주 5일을 근무한다 가정할 때 평균 월 182만 2,480원을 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어떨까? 2021년 직장인 세후 평균 월급은 273만 원이다. 이들은 최저임금으로 버는 사람들보다 약 300만 퍼센트를 더 많이 벌고 직장인보다 200만 퍼센트를 더 버는 셈이다.
그전에는 저는 IT 쪽이었어요. IT에서 뭐 개발도 하고 기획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아무래도 이 암호화폐라는 게 IT랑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좀 빨리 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디테일하게는 말씀 못 드리는데 영업 쪽에서 일을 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쪽.
있으셨던 건가요? 네, 그냥 어렸을 때부터 돈 되는 일은 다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처음 한 거는 제가 학생 때인데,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인데, 아, 내가 투자를 해봐야겠다 생각이 든 거는 이제 2017년도 이제 비트코인이 대중의 어떤 관심을 받아서 2천만 원 가까이 올라갈 때 그때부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했을 때는 어느 정도?
한 1억 정도?
1억이요.
네.
어마어마하게 거액을 움직이는 세력. 거액이 뒤따르다 보니 100억 원 이상 사기를 당했다는 사연도 있었다고 한다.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떤 코인이 있는데 이 코인이 뭐 굉장히 유명한 기업과 파트너를 맺었다. 이 코인은 뭐 되게 유명한 거래소에 상장을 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코인을 개인적으로 판매하는 이런 사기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돈이란 바닷물과 같다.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지는 것이 돈이다. 심한 경우 목숨이 달린 경우도 존재한다고 덧붙였다. 더 나아가 살인 청부와 관련된 사건 역시 지나칠 수 없다.
돈이 한두 푼 걸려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제 주변에도 뭐 그런 식의 행동을 당했다든지 그런 경우는 더러 있습니다.
전업 투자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분석도 분석이지만 분명 이들도 부담을 무릅쓰고 전업 투자를 섣불리 추천하긴 어려울 것이다.
일단 암호화폐에 저도 긍정적이고 업계에 있다 보니까 암호화폐라는 산업이 관심을 받는 거는 좋은 일이죠. 산업이 크게 발전할 수 있고 좀 전업으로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아무래도 고정적인 수입이 없다 보니까 또 그리고 이제 트레이딩이 무조건 완벽하게 100% 승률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안타깝죠. 저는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이들도 세금 문제를 피할 수는 없었는데 현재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내년 2022년 1월부터 20% 세금을 내야 한다고 발표한 바 있다.
소득이 있으니까 세금을 부과하겠다. 이제 정부는 이런 입장인데 사실은 뭐 틀린 말 아닙니다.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붙어있는 건 맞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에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 규제라던가 조항들이 필요하거든요. 차익에 대한 시세 어떤 그런 걸로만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거는 저의 입장에서는 배 아픈 걸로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허나 업계에서는 바로 도입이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다. 납세자의 조세 저항이 거세질 것이며 타당한 정당성을 찾기 어렵다는 것. 그렇다면 전업 투자를 시작한 일반인은 어떨까?
전업 투자를 통해 거액의 수익을 벌인 주변 지인의 제보를 받았다.
전업 투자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지금 전업 투자한 지 4, 5년 정도 됐고요.
4, 5년이요?
예, 저는 그냥 학생이었습니다.
학생이요?
예.
대학생이요?
네, 대학생이었습니다.
지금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벌어요?
원래 제가 옛날에는 200만 원, 300만 원씩 벌었었는데 지금은 달에 한 30억씩 벌고 있습니다. 처음이야 저도 이제 막 기쁘고 그랬지만 지금이야 이제 감흥이 좀 사라진 느낌이라 할까요?
아, 감흥이 없어요?
네네, 현재로서.
암호화폐를 통해 거액을 챙긴 일반인과 업계에서 4년 동안 일한 전문가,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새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기존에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떤 코인이든 심지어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제 세력이 안 붙어있는 코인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르겠다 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어떤 이쪽 업계에서 하는 일하는 종사자가 아니다 라고 하시면 투자를 신중히 조심히 하시기 바라고, 가능하면 이제 시가총액이 좀 높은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뭐 이런 친구들 위주로 구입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정당한 소유는 인간을 자유롭게 하지만 지나친 소유는 소유 자체가 주인이 되어 소유자를 노예로 만든다. 이들이 그러지 않길 바랄 뿐이다.